박나래 갑질 논란, 아는 변호사가 제대로 분석했습니다. 가족처럼 지냈다는 박나래, 변호사는 사리분별 안 된다 맹비난. 문제 의식 없는 박나래, 특수상해까지 생각 기능 멈췄다. 새벽 1시 합의 자리서 노래방, 이건 합의 의지 없는 행동. 전 매니저들 직장 내 괴롭힘 특수상해 등에서 일시정지하는 시민들이 따뜻한 반응을 보였고 방송이 끝난 후에도 또 했으면 좋겠다는 의견이 쇄도했어요. 전 매니저들 직장 내 괴롭힘 특수상해 등에서 일시정지하는 시민들의 모습에 많은 시청자들이 따뜻한 반향을 불러일으켰는데요. 전 매니저들 직장 내 괴롭힘을 불러일으켰는데요. 전 매니저들 직장 내 괴롭힘을 불러일으켰는데요. 안주 심부름, 파티 뒷정리, 술 강요 등 갑질 폭로 이어져 술 못 마신다고 폭언, 던진 술잔에 상해까지 입었다고 합니다. 박나래 법적 절차 통해 사실관계 확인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개인적 감정 아닌 공식 절차로 객관적 확인하겠다고 강조. 과연 박나래는 이 논란을 어떻게 헤쳐나갈까요?